짠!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는 저희 현관문이고 요거는 제가 여행 갈 때마다 모아놓은 자석이에요. 이제 여기가 아주 작은 현관이에요. 저희 집은 좀 작아서 현관도 이렇게 작아요. 중문을 설치하지 않았는데 설치할 걸 그랬어요. <laughs> 중문 설치할 걸 그랬고 여기 이렇게 위에 보시면 그 센서가 안 보이거든요. 천장에 요즘에는 숨겨놓는 센서를 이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되게 깔끔하게 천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요 신발장 아래에도 불이 들어와요, 같이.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정면으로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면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저희 작업방이 있어요. 불은 이렇게 하나, 둘. 하나는 백색 등이고 하나는 하, 뭐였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다 켜면 굉장히 환하고요. 여기는 이제 블라인드를 살짝 쳐보면 이렇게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날이 맑으면 훨씬 해도 잘 들어오고 예쁜데 여기에 이렇게 밖이 보여서 하늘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책상 있고 정말 <laughs> 초간단! 여기는 정말 미니멀리즘으로 꾸며놓은 공간이에요. 전 집에서 사용하던 유에스엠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유에스엠 책상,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 아이맥이랑 의자, 그리고 여기는 구멍을 <laughs> 저희 집 강아지가 저 자식이 구멍을 냈어요. 저놈의 자식이 여기에 구멍을 냈어요. <laughs> 요 러그로 포인트를 줬고요. 요 의자는 저희가 전 집에서 사용하던 의자인데 일단 둘 곳이 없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의자처럼 <laughs> 여기다가 뒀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는 원래 베란다가 있었는데 어, 이 전부터 여기는 베란다는 확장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따로 건든 건 없고 도배 새로 하고 뭐 등 새로 교체하고 요 바닥 교체하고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모든 스위치가 요 르그랑 악셀 스위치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새로 나온 르그랑 악셀 스위치여서 이렇게 하면은 주황색 불이, 아, 주황색 불은 아니고 주황색 포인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귀엽고 만족스럽습니다. 조금 비싸긴 했지만. 그리고 이렇게 방을 나오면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거실이 있어요. 저희가 이 집에 이제 이사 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탁 트인 뷰, <laughs> 탁 트인 뷰거든요. 그래서 앞에 뭔가 가리는 게 없고 좀 낮은 빌라가 있어서 하늘이 되게 잘 보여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흐리고 비가 와서 좀 예뻐 보이진 않지만 제가 나중에 좀 맑은 하늘일 때 사진을 같이 첨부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펜던트 조명을 이렇게 약간 그 우주선 같이 생겼는데 얘는 약간 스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조명이고요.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더보기란이나 뭐 자막에다가 달아둘게요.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또 베란다거든요. 저희는 창고로 쓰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제가 촬영할 때 이 문이 너무 예쁘지 않아가지고 블라인드를 설치했어요. 근데 <laughs> 당연히 불편합니다. <laughs> 불편하지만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 뭔가 문이 예쁘지 않은데 블라인드로 가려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책상이랑 의자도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비트라라는 회사 제품인데 둘 다 이제 빈티지 제품이어가지고 저희가 따로, 어, 구매를 한 거예요. 찾아서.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쓰던 거울. 이렇게 뭔가 이 풀이랑 같이 나오면 좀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일단 뒀는데 다른 곳이 어, 좀 좋은 곳이 있으면 또 옮겨 다니고 저희는 자주 옮겨 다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거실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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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곳. <laughs> 이건 이제 벽선반인데 어, 비초에라는 회사의 벽선반이에요. 그리고 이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는 빈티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어, 따로 남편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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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가지고 어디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철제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목선반이에요. 나무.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합을 할 수가 있어서 저희는 일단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나 원래는 이거 여기 위에다가 뭐 노트북 같은 거 올려놓고 책상처럼도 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불편해서 책상처럼 쓰고 있진 않고 이렇게 설치만 해뒀어요. 그리고 얘도 같은 회사 비초에의 쇼파예요. 그래서 얘네 둘이 이렇게 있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지만 조금 불편한 <laughs> 소파입니다. 제가 앉아볼게요. 앉으면 이런 느낌인데 얘가 되게 편할 것 같지만 편하진 않고 불편해요. 왜냐면 목 받쳐주는 것도 없고 이 팔걸이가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얘가 또 철로 되어 있거든요. 철인가? 그래서 여기에 머리를 대면은 되게 목이 아픕니다. 그래서 편한 소파를 찾으신다면 요거는 비추. <laughs> 비추. 그리고 이것도 전 집에서부터 사용했던 유에스엠 제품이고 이 바퀴는 남편이 바퀴를 어디선가 구해와가지고 달았어요. 그리고 이 러그도 아까 이제 덕이가 구멍 냈던 러그랑 똑같은 이시라메종이라는 곳의 러그예요. 되게 귀여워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다른 색도 사고 싶어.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이렇게 불이 두 개예요. 하나는 메인 등, 하나는 거울이랑 라인 조명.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희 집 화장실은 이렇게 육백각 타일로 쫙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청소할 때 굉장히 편해요. 예전 집은 육백각 타일이 아니라 되게 작은 타일이었는데 진짜 이 하나하나, 줄눈 하나하나 닦는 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각 아크릴 세면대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오는 사람마다 이 세면대가 되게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거는 청소하는 게 진짜 불편해요. 예쁘긴 한데 청소하는 게 진짜 불편해서 지금 살짝 열어볼까?
이거 보여주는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열기도 힘들어 이게. 그래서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열어야 되거든요. 모자이크 하면 되겠지? 이렇게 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열면 여기로 이제 물이 빠져나가요. 근데 여기에 물때 진짜 많이 끼고요. <laughs> 진짜 청소 열심히 해야 돼. 이게 무광이기 때문에 때가 굉장히 잘 낀다는 거. 그리고 요 아래에 보시면은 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 밑에다가 저는 화장솜이랑, 지금 좀 난장판이긴 한데 <laughs> 화장솜이랑 뭐 이것저것 놓고 눈썹 칼, 이건 이제 동생 칫솔 뭐 요런 거를 두고 여기다가 둬, 뒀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거울 옆에 그 수납함이 없어요. 하, 그래서 좀 불편하긴 한데 <laughs> 그래서 우리 집 뭔가 불편하네. <laughs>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보기에는 이게 정말 예쁘게 나올 수밖에 없어서 저희는 그냥 수납함을 포기하고 조금 더 부지런함을 떨자 하고 수납함을 없앴고, 대신 여기에 원래 있던 창문을 없앤 다음에 여기에 선반을 설치해서 뭐 편안하게 나쁘지 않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도 작지만 설치를 해서 제 사랑 반신욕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변기도 사실 얘는 tankless 변기여서 이렇게 터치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터치? 그래서 뭔가 호텔에 온 느낌도 살짝 나면서 변기가 작아서 이 문선 밖을 넘지 않아요, 변기가. 그래서 뭔가 이렇게 미관상으로도 인테리어 대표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거여가지고 이렇게 작은 변기를 선-, 설치하게 됐습니다. 왜냐면 변기가 탱크가 여기 있으면은 변기가 여기까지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뭔가 예쁘진 않겠죠? 그래서 저희 집은 작은 욕실이기 때문에 최대한 미니멀하게, 어, 인테리어를 했어요. 그리고 요 스프레이건은 요즘 당연히 다 설치하시겠지만 청소할 때 진짜 진짜 편합니다. 강추. 욕실 소개 끝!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짠! 그 다음은 부엌입니다. 지금 부엌을 보시면 저희 집 부엌이 되게 좁고 길어요. 좁고 길어서 저기 베란다였어요. 심지어 여기가 베란다였어요. 여기까지. 이 냉장고 이 벽이 콘크리트 벽이고요. 여기까지 베란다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확장을 했어요. 유일하게 지금 저희 집에서 확장이 들어간 곳이 여기예요. 다른 곳들은 좀 이미 다 확장이 되어 있었고 여기만 저희가 따로 확장 공사를 했어요. 근데 하길 너무 잘했지. 아니면 이 냉장고 어디다가 두면 <laughs> 정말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 장이 있는 곳이 원래 발코니 베란다였다는 점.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 세탁실인데 세탁실은 좀 보여드리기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세탁기가 꽉 차게 건조기와 함께 들어가 있다는 점. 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있고, 얘는 이제 저희가 또 주문을 해서 오래 기다려서 받은 전산 시스템이라는 어, 회사의 책장이에요. 근데 얘는 책장인데 저희는 여기 부엌에다가 일단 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 나중에 또 좋은 곳이 생각이 나면은 옮기기도 해보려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정말 포인트인 요 주황색 수전. 사실 이런 수전은 많이 설치를 안 하실 거예요. 이게 뭔가 색깔도 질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사실 이게 좀 실용적이진 않거든요. 볼라 수전인데 이렇게 돌아가긴 해요. 이렇게 돌아가긴 하지만 이게 뽑히는 게 안 되고 해바라기가 안 돼요. 그래서 좀 잘 선택은 하지 않으실 것 같기는 한데 저희는 이거를 이제 인테리어 대표님이 추천을 해주신 이후로 너무 한눈에 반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노메사라는 매장에서 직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거기서 주문을 해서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남편이 되게 좋아하는 디자이너인 아르네 야콥센이라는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수전이라고 해가지고 또 그걸 듣고 남편이 자기는 이걸 꼭 사고 싶다. 그래서 자기 돈을 더 많이 주고 <laughs> 이걸 샀어요. 백만 원이 넘는 이 수전을. 그리고 저희 집 싱크대가 되게 크거든요. 사각형으로. 되게 큰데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사실 별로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커서 좋기는 합니다. 제가 스텐 상판을 정말 정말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스텐 상판은 저희 인테리어 대표님이 제가 관리하는 게 되게 힘들 거라고 추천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좀 큰 주방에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스텐 상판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대신 여기에 스텐 장을 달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조리를 할 수 있기도 해서 굉장히 굉장히 만족을 하는데 이걸 쓰면서 느낀 게 스텐 상판에 쓰면 큰일 났겠다.
여기에 진짜 물자국이며 기스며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전 스텐 상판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장이라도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여긴 또 서랍장이거든요. 서랍장. 어, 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할게요. <laughs> 서랍장이고, 예, 커피 머신, 뭐 도마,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되게 큰 서랍장이 있는데 엄청 큰 서랍장이 있어서 여기에 이것저것 때려 넣기 좋아요. <laughs> 어, 들켜버렸네. 엄청 많이 때려 박은 걸. 그래서 어쨌든 <laughs> 여기에 불 들어오는 거는 훨씬 비싸요. 백만 원 이상이 비싼데 저희는 여기에 그냥 오늘의 집에서 어, 전선 같은 걸 사다가 안에다가 직접 붙였어요. 네, 그렇고요. 또 설명할 게 없나? 아, 그리고 저희 그래서 이제 스텐 상판을 포기하고 설치한 상판이 메라톤이라는 상판인데, 이 상판을 또 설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상판이랑 하부장, 상판과 하부장을 같은 소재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 메라톤이 같은 소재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여서 저희가 뭔가 어, 화이트는 조금 진부한 것 같고 그렇다고 막 블랙을 하자니 너무 센 것 같고 해가지고 화이트에 그레이가 살짝 섞인 듯한 그런 색상, 얘는 그레이 색상이에요. 그래서 그레이 색상으로 상판이랑 요 하부장을 싹 맞췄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뭔가 하나 같아 보이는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위에도 상부장을 안 달아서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 상부장을 떼고 이렇게 그냥 <laughs> 눈으로 예뻐 보이는 요런, 어, 매립형? 매립형 선반을 만들었어요. 나머지는 뭐 딱히 설명을 할 게 없네요. 너무 좁아서. 그래서 이 안에는 뭐 다 수납이 된다는 점. 그래서 나름대로 생각보다 미니멀로 살기 좋아요. 이렇게 하니까 <laughs> 어떻게든 적게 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옷방인데 옷방은 보여드릴 수 없어요. 지금 너무 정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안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방 정말 별거 없지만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거울이 있고, 여기에 근데 좀 특이하게 세면대가 있는 이유가 저희 집에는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작지만 이렇게 문을 닫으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화장실이, 화장실 문을 교체를 했어요. 유리 슬라이딩 도어. 그 대신 안에는 비치지 않는 사틴 백유리인가? 뭐 그거를 선택을 해가지고 안에는 <laughs> 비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얘를 열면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너무 작지만 저희는 샤워기를 꼭 하나 더 달고 싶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면대를 밖으로 빼게 됐어요. 근데 세면대를 밖으로 빼면서 이곳에다가 하부장을 쫙 짜가지고 저희가 안 그래도 부족한 수납 공간, 옷, 옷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데 여기에다가 옷을 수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운동복을 넣거나 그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데 택도 없지만 그래도 이런 큰 서랍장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운동복을 이렇게 넣어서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길어요. 쭉 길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강아지 덕이의 보금자리. <laughs> 여기서 자요, 항상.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침대인데 이것도 저희가 예전에 사용하던 침대예요. 얘는 이제 무지 무인양품에서 산 침대 프레임? 서랍형 프레임이고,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옷들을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 매트리스를 들어 올리면 또 저쪽으로, 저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계절에 맞지 않는 옷, 걔네들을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트리스는 또 까사미아에서 따로 산 매트리스인데 그래서 그런지 딱 맞지가 않아요. 이 두 개가. <laughs> 딱 맞지가 않아서 그렇게 추천하는 조합은 아닌 걸로. 어쨌든 침대는 추천하지 않지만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음, 또 이제 할 말이 없네? 이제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거의 다 이렇게 간접 조명, 라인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옷방만 형광등으로 했어요. 옷이 잘 보여야 되니까. 밤에는 이런 식으로 얘만 켜놓고 있어요, 보통. 그리고 저희가 티비가 없잖아요. 티비가 없는 대신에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빔 프로젝트가 있어요. 빔. 빔을 쏴서 이 벽에서 티비를 본답니다. 이 벽에다가 밤에 저 빔을 쏴서 보면은 진짜 잘 보이고 어, 너무 좋아요. 이 티비보다 훨씬 더 만족도가 높습니다. 티비 설치 안 하니까 훨씬 깔끔해서 제가 막 뭐 운동 영상 촬영할 때도 너무 거슬리는 거 없이 조, 좋더라고요. 초점 왜 이래? 그리고 요 시계는 뉴게이트라는 시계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살짝 빈티지한 느낌? 옆에? 옆에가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콜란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진짜 빈티지 조명이에요. 조콜롬보 스파이더 맞지? 조콜롬보 스파이더 조명이에요.
이거는 남편의 이모님이 저희 예전 집들이 선물로 사주신 거랍니다. 예쁘죠? 얘 되게 신기한 게 전구에 이 윗부분은 막혀 있어서 이 벽 쪽으로만 빛이 샥 이렇게 가요. 그래서 되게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조명입니다. <laughs> 남편은 여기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laughs> 이제 다 소개를 한 것 같은데, 음, 정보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제, 저희가 이제 오늘의 집에도 보시면은 저희 집에 대한 가구에 대한 정보들이 쫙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궁-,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